부정적인 생각을 걷어내는 마음 챙김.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비판은 당신을 성공 궤도에서 이탈시킨다. 그런데 부정적인 영향은 사람에게서도 받지만 티비, 인터넷 사이트, 신문, 라디오, 잡지, 책, 팟캐스트 등 매체에서도 받는다. 뉴스는 우리를 부정적으로 만드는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다. 부정적인 것은 누구나 가지고 태어난 두려움을 부추긴다. 현재 벌어지는 사건들을 파악할 필요는 있지만 뉴스에 지나치게 몰두하는 것은 나쁜 습관이다. 뉴스를 읽으면 긍정적인 생각이 거의 즉시 부정적 생각으로 바뀐다. 뉴스는 걱정, 스트레스, 슬픔, 그리고 때로는 우울증의 원인이다. 장기적인 성공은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을 때만 가능하다. 내 연구에서 보면 긍정적인 태도는 모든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들의 특징이었다. 백만장자들 중 오십사 퍼센트는 자신의 낙관주의가 성공의 견인차라고 믿었다. 사십삼 퍼센트는 자신이 언젠가 부자가 될 거라고 믿었다. 칠십구 퍼센트는 자신이 인생의 주인공이라고 믿었다. 우리는 대부분 정작 자기 생각은 전혀 알지 못한다. 하던 일을 멈추고 자기 생각을 잘 들어보면 그 생각들 대부분이 부정적이라는 걸 알게 될 것이다. 하지만 그저 자기 생각을 듣는 데서 그친다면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다는 사실만 깨달을 뿐이다. 더욱 중요한 건 인식하는 것이다. 어떤 불교 신자들은 이것을 마음 챙김이라고 부른다. 당신의 머릿속에 있는 이 목소리는 생리학적으로 보면 편도체라고 불리는 부분에서 뿜어져 나온다. 대뇌 변연계에 있는 편도체는 우리에게 말 걸기를 멈추지 않는다. 편도체가 존재하는 이유가 있다. 레이더 시스템처럼 우리에게 위험을 경고하기 위해서다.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 우려, 공포, 의구심을 나뉜다. 위험, 포식자, 불쾌한 사람들 등에 대해 경고하고 경계를 내리는 것이다. 그래서 뭔가 새로운 것, 공인되지 않은 영역, 위험이 연관된 것 등을 시작할 때 이 목소리는 우리에게 온갖 말을 속삭인다. 목표를 설정하고 꿈을 추구하며 사업이나 프로젝트에 투자를 할 때, 새로운 직장을 찾거나 책임이 큰 지위로 승진하거나 결혼 또는 이혼을 할 때, 집을 팔거나 사거나 이사를 갈 때, 출산을 하거나 대학에 입학하거나 새로운 운동을 배울 때 이 목소리가 들린다. 때때로 이 목소리는 이런 말도 한다.
실패할 수도, 돈을 잃을 수도, 해고당할 수도, 파산할 수도 있어. 다치거나 사고를 당할 수도 있어. 나 자신에게 실망할 수도 있어. 성공하지 못할 수도 있고, 이혼할 수도 있고, 고난을 만날 수도 있어. 나는 자격이 안 되는데 책임이 너무 무거워. 실패하면 어떡하지? 이 부정적인 목소리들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중단하고 안전한 지대로 돌아가라는 경고다. 대부분은 그 목소리에 굴복한다. 하지만 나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발견했다. 이 용감한 사람들은 그런 목소리를 무시하고 목표, 꿈, 새로운 사업기회, 인생의 새로운 도전을 추구한다. 어떻게 그렇게 할까? 어떻게 머릿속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에 복종하지 않을 수 있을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던 일을 멈추는 데 반해 그들은 이 목소리를 극복하고 인내하기 위해 무엇을 할까? 그들의 방법을 소개한다.